이게 농장이 제가 있어가지고 할렐루야. 저 구름 사진도 한번 보시죠. 구름 사진 속에서는 저는 많은 걸 발견합니다. 이게 반월 호수입니다. 다 왔습니다. 제 사람들이 올 때는 제가 촬영을 멈춥니다. 저 KTX가 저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있을 때는 목소리가 경치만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예, 이양호 박사 선행TV의 특징이 느리게 가는 것입니다. 빨리 가도 늦게 가도 선교, 복음 선교만 하고 가면 됩니다. 왜냐면 빨리 가서 선교한 사람도 있고 뒤에 가서 선교한 사람도 있어요. 겨울에 여기 보면은 이 눈이 발이 해서 참 아름다운 경치를 드러냅니다. 운동하고 계시군요. 많이 물이 빠졌습니다. 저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바로 물이 그까지 차올렸다는 곳인데, 예, 오늘은 청동으로도 안 보이네요. 그제 비가 와서 저를 좀 막습니다. 막는 것도 있는데 좀 흐린 물결이 더 많을 때가 많습니다. 제가 우측 통행을 해야 되는데 참 아까 지나가시는 분이 촬영을 하고 있어서 제가 이쪽으로 계속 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것도 그러네요. 당신은 소중함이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내가지고 자가격리 이후에 우울증에 빠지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울증은 또 불안은, 우울증은 과거를 많이 생각할 때 잘못된 과거를 이렇게 들춰낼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우울증이 생기고, 불안은 미래에 대해서 불확실할 때 생긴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요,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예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면, 감사하면 그런 우울증, 불안 증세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당하겠어요? 가당치가 않죠. 제 암석 보세요. 지금 사람들이 저거 달려오기 때문에 지금 화면을 자연으로 비추고 있습니다. 사람은 주로 안 찍습니다. 제가. 사람을 찍으면은 또 초상권에 걸리고요. 또 초상권도 있지만 사람은 유한해요. 자연은요, 또 편하고 또 편하고 해서 얼마나 많이 오래 찍어도 괜찮아요. 여기 보세요. 아름답잖아요. 제가 여기서 수십 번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봐도 새롭습니다. 새롭고 더 아름답습니다. 새봄빛, 또 여름 상하 이렇게 다가오기 때문에 응원해 준다는 거 참 힘이 돼요. 근데 기도가요, 기도보다 더 큰 응원이 또 있을까? 물질로 한다? 물질도 한계가 있어요. 선교는요, 기도는 아주 무궁무진한 힘이 되고 무궁무진한 그런 격려가 돼요. 제가 필리핀 선교사 시절에 필리핀 복음 선교교회를 개척할 때에 세계 복음화 한국 선교회 외목이라는 WEMOK 파송 선교사 1호인데요. 그때 총회장 목사님, 신학박사 이성순, 고 이성순 목사님이셨는데요. 그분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어요. 뇌졸중으로 쓰러지셔가지고 저는 몰랐어요. 근데 아마 그 선교 회원들한테 총회장님이시니까 이양호 선교사님한테는 현지에 선교하기 때문에 아마 연락을 하지 못하게 만들어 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글씨를 보니까, 편지 글씨를 보니까 삐뚤빠뚤, 원래 정자로 아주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라 아주 바르게 반듯하게 쓰신 분이거든요. 하루는 글씨를 보니까 삐뚤빠뚤 삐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뇌졸중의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뇌에 있어서 어떠한 의학적인 건 제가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만 손상이 입었기 때문에, 그러나 신체적인 것이 그대로 전달이 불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글씨도 그렇게 나타난 건데요. 그래서 우리의 뇌가 중요해요. 우리 주 예수님을 잘 알면은 바로 바르게 우리가 치료를 받을 수가 있어요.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뇌졸중 환자가 바로 예수를 알아야 치료받을 수가 있어요. 자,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하는 동안에 또 잠시 또 이게 환경을 이렇게 하겠습니다만, 그래 저는 편지를 보면서 그런데 눈물로 이렇게 쓴 흔적이 있더라고요. 뚝뚝 떨어진 흔적이. 그러면서 우리 이성순 목사님이 그 내용 중에 나는 이양호 목사를 향해서 밤낮으로 주야로 눈물로 기도합니다. 이 말을 쓴 거예요. 전에도 제가 잠깐 제가 한 부분 파트에서 그 내용을 한번 넣은 일이 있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글씨를 보니까 나중에 이제 가서 봤죠. 근데 정말로 눈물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눈물로 쓴 편지, 눈물로 쓴 선교기도, 눈물로 기도한 거. 그것 때문에 제가 필리핀 산중에서만 제가 살았어요. 이 지상에는 아마 제가 뭐 나인집이잖아, 신학교 강의 그 어떤 분이 부탁해서 하루 딱 같이 외부에서 자본 일이 없어요. 다 산중에서 현지인들과 함께 현지에 같이 먹고 같이 입고 같이 웃고 같이 울어라, 이런 선교 명령 때문에 파송 때, 주파송 때 목사님들이 격려하잖아요. 나는 그 아멘 했기 때문에 참 그 아멘도요, 아멘 다운 아멘을 해야 돼요. 이거는요, 그것도 말 그대로 소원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요거는 이쪽에 있고, 이 반월 호수는요, 이 간다 나눠져 가지고 이쪽 한쪽 있죠. 이쪽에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두 파트로 이게 갈 수가 있어요. 저쪽으로 돌아갈 수도 있지만 저는 이쪽 길로 선택하겠습니다.
제가 그 편지를 보고 얼마나 울었겠습니까? 한국에 와서 기도가 그렇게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처럼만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맑은 대자연 이곳을 생각해 봅니다. 그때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더 생각이 더 납니다. 그때의 지금 공기, 산소, 맑은 공기, 호흡. 저는 여기서 쉬러 가라고 이렇게 쉼터를 해놨네요. 오늘 주일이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말하는 일요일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첫째 날, 즉 그날을 기념하는 것이에요. 안식 후 첫날. 부활을 우리가 중심으로 기독교인들은 특장인 부활을 더 강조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제가 저쪽에서 왔죠. 저쪽으로 가려다가 자기는 지금 학의점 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신 전해주고 있고요. 평화를 이쪽으로 제가 가고 있습니다. KTX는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주님이라서 이 그대라서를 갖다가 저는 항상 그 언어적인 변형이 있다고, 이제 선용이 있다고 말씀 제가 드렸죠. 바꿔버립니다. 그와 함께 뭐 고마워, 함께 사랑해, 다 그 앞에요. 변치 말어, 이거 다요 주님을 넣어버립니다. 여기 보면 행운이라는데 이건 세상 말이에요. 복을 빌어 기도를 하면서 말이죠. 이러한 것들, 언어적인 것들을 새롭게 만들어 버립니다. 저 구름을 보면 꼭 예수님이 서 계신 것으로 보이지 않아요? 제 눈에는 그렇게 들어옵니다만 촬영 동영상에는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을 저쪽에 느티나무까지 저 큰 나무 있죠. 그 축 쳐져 갖고 능수나무처럼 되어 있는 능수버들인가 봅니다. 느티나무가 아니라 여기는 밤나무도 있고 대추나무도 있고 도토리나무도 있고 그래요. 여기가 이렇게 이제 물이 빠지니까 이렇게 됐는데, 전에는 물이 빠지는 그 지점에서 고기가 파닥파닥 거리더라고요. 고마워, 고마워도 여러분 생각해서 넣어보세요. 주님 예수님과 연관시켜서 넣어보면 더 좋습니다.
어디나 주님의 형상은 항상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의 형상을 만들면 안 돼요. 나 여기 오면 올 때마다 또 저 잔잔한 노래 소리가 좋더라고요. 저 청둥오리 저 날리고 있는 거 보세요. 아마 여기 이제 상권을 이렇게 형성해서 하고 있는데, 제가 겨울에 주로 찍었기 때문에 이제는 여름으로, 봄도 찍었지만은 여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연, 대자연을 이렇게 보면서 대자연과 함께 여기가 호수입니다. 반월 호수. 천천히 가야 되지만 이 용량을 제가 시간대를 맞추다 보니까 쭉 늘어진 그러한 능수나 보들 보세요. 그렇죠? 자연스러움이가 이게 능수보들을 통해서 우리는 더 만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부드러움, 그런 입장에 서 있죠. 이렇게 잘하고 있어, 이렇게 나왔네요. 잘하고 있어. 이쪽에 이 근방으로 제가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서 여러분 어땠나요? 제가 특별한 것은 제가 말씀을 어떤 걸 드렸나요? 눈물로 쓴 기도 편지, 격려. 격려가 큰 선교의 힘이다. 기도가 선교의 힘이다. 큰 힘이다. 눈물이 선교의 힘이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서 꼭 선착장 같지만 여기는 호수입니다. 호수. 그렇게 생겼을 보일 뿐입니다. 저쪽에는 저기 안에 새들이 있고요. 청둥오리도 저쪽에, 이쪽에 보니까 보이네요. 아마 새들이 이쪽으로 내려왔을 거예요. 다 내려와서 자기들 보호처로 갖다 숨었을 것인데요. 새들이라고 했죠. 제가 물고기들이, 제가 물고기가 저쪽 새를 보다 보니까 또 설렘. 나는 이 샬렘이 꼭 샬롬처럼 들립니다. 샬롬, 샬렘, 샬롬, 샬렘 한 100번 해보세요. 똑같은. 저기 조그마한 거 한번 볼까요? 저 보세요. 청둥오리 새끼들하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 보이나요? 보이죠? 여기 앞에.
그러죠? 그래서 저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자체가 물이 빠지니까 또 나름 무늬가 생겼어요. 그림을 그리려고 해도 이렇게는 못 그리겠습니다. 아주 좋은 표현이 있습니다. 사랑해, 있죠? 사랑이란 말을 많이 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인간은 사랑을 먹고 살아요. 동물은 어떠한 본능적인 것으로 이렇게 살겠지만 인간은 영혼을 가졌기 때문에 사랑을 먹고 삽니다. 같이 주님 같이 걸을까, 이렇게 항상 앞에다가 주를 놓으라겠죠. 주 하나님 같이 걸을까 하면서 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기서 제가 마치고요. 또 한 파트 또 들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하고 이게 도장을 딱 찍어놨죠. 여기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호수가에서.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 안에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하나님 말씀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성교 샬롬. 아멘.